제육십일 장 강신술. 나는 두들김의 기만을 보았다. 나는 또 사탄이 예수 안에서 잠든 우리의 친척과 친구의 모양을 하고 우리 앞에 나타날 능력을 가진 것을 보았다. 마치 이 친구들이 실제로 나타난 것처럼 보일 것인데 그들이 이 세상에 있을 때 우리 귀에 익숙했던 말을 할 것이며 그것은 그들이 살아있을 때와 똑같은 어조로 우리 귀에 들릴 것이다. 이 모든 것은 세상을 속여 자기들의 기만에 저들을 가두어 놓기 위한 그들의 술책이다. 나는 성도들이 현대 진리에 대하여 철저하게 이해하고 있어야 할 것을 보았다. 그들은 성경으로 이 그 진리를 뒷받침해야 한다. 그들은 죽은 자의 상태에 대하여 확실히 이해해야 한다. 죽은 자들의 모습, 모습이 나타나는, 나타나 나는 그대의 친구라 하며 안식일이 변경되었다거나 다른 오류 등을 발할 때 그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 그들은 온갖 능력을 행사해서 사람들의 지지를 얻으려 할 것이며 저들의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하여 이적을 행하기도 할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런 경우에 대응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진리로 준비해야 한다. 이런 문제들이 대두될 때 그것은 마귀의 영이며 죽은 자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 있음을 알아야 할 것이다. 우리는 마음을 주위의 사람들에 빼앗기지 말고 현대의 진리로 채워야 하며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이들에게 겸손과 두려움으로 대답할 준비를 갖추고 있어야 한다. 우리는 이와 같은 오류나 기만이 활개치는 시대에 넘어지지 않고 굳게 서기 위하여 이로부터 오는 지혜를 간구해야 한다. 우리는 자신의 소망의 기초를 시험해보고 성경에서 그 근거를 찾아낼 수 있어야 한다. 이 속임수는 신속히 퍼져나가 우리 각자가 직면하지 않으면 안 될 것으로서 만일 우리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그것에 정복되어 넘어지고 말 것이다. 그러나 만일 이를 대비하기 위하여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하실 일을 하셔서 전능하신 팔로 우리를 보호해 주실 것이다. 그분은 사탄이 이적을 통해 그들을 끌고 가기 전에 먼저 당신의 영광의 천사들을 보내어 그들을, 그들을 둘러친치도록 하실 것이다.
나는 이 기만적인 사업이 신속하게 퍼져나가는 것을 보았다. 번개처럼 빨리 달리는 한 기차가 내 앞에 나타났다. 천사가 나에게 유심히 살펴보라고 명했다. 나는 눈을 그 기차에 고착시켰다. 마치 한 사람도 남김없이 온 세상 사람이 모두 그 기차에 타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천사가 그들은 불태우기 위하여 묶어놓은 단이다 라고 말했다. 그 다음에 천사는 위엄이 있어 보이고 모든 사람에게 존경을 받는 것처럼 보이는 차장을 바라보라고 하였다. 나는 당황하여 나의 수행하는 천사에게 그가 누구냐고 물었다. 그는 바로 사탄이라고 대답했다. 그의 빛의 천사처럼 꾸민 차장이었다. 그는 빛의 천사처럼 꾸민 차장이었다. 그는 세상을 포로로 하여 끌고 가고 있었다. 끝내는 멸망하고 말 것, 거짓을 믿도록 더욱 강력한 기만으로 저들을 사로잡고 있었다. 기관사가 그의 다음 지위에 있었고 그 외에 필요한 요소 요소의 부하들을 배치해 두고 있었다. 그들은 모두 영원한 파멸을 향하여 번개처럼 빠르게 달려가고 있었다. 나는 천사에게 남은 자는 하나도 없느냐고 물었다. 그는 나에게 반대 방향을 보라고 명했다. 나는 거기서 좁은 길을 여행하고 있는 소수의 무리를 보았다. 저들은 모두 진리로 굳게 뭉쳐진 단처럼 혹은 무리처럼 보였다. 천사는 셋째 천사가 저들을 창고에 들이기 위하여 묶고 인치고 있다 라고 말했다. 그들은 마치 큰 고난과 극심한 환난을 겪은 사람들처럼 몹시 지쳐있는 것 같았다. 그러나 그들의 얼굴은 마치 비온 뒤에 비치는 햇빛처럼 빛나고 있었는데 그것은 그들이 머지않아 얻게 될 승리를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이다. 나는 주님께서 세상 사람들에게 함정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음을 보았다. 다른 것을 제쳐놓고 이 한 가지만으로도 그리스도인들에게 충분한 증거가 되고도 남음이 있다. 그 증거는 값진 것과 무가치한 것 사이에 아무런 차이가 없다고 말하는 거짓 이론이다. 토마스 페인의 육체는 이미 썩어 티끌이 되었고 천년 후 둘째 부활이 있을 때 일어나 둘째 사망을 받게 되어 있는 그와 같은 자를 사단은 마치 하늘에서 지극히 높임을 받고 있는 것처럼 나타내고 있다.
사단은 그가 살아 있을 때 최대한으로 이용했을 뿐 아니라 죽은 후에도 그가 하늘에서 영광을 누리고 존경받고 있으며 그가 생존 시 가르치던 대로 지금 하늘에서 가르치고 있는 것처럼 나타내므로 그를 이용하고 있, 있다. 그가 살아있을 때 그의 생활과 사망과 그의 부패와 교훈을 두려워하던 자들 중에 어떤 이들은 이제 와서 인간 가운데서 가장 부패하고 비열한 교훈을 곧 하나님과 그의 율법을 결명한, 경멸한 그의 교훈을 받아들이는 자들이 있다. 모든 거짓의 아비인 그는 악한 천사들을 보내어 사도들처럼 말하게 하고 저들이 세상에 있을 때 성령의 지시에 따라 거룩한 성경 말씀과 반대되는 말을 하게 함으로 세상을 기만하고 눈멀게 하고 있다. 이 거짓말하는 천사들은 사도들로 가장하여 그들의 교훈을 더럽히고 그들은 불의한 자들이 었다고 선언한다. 이렇게 함으로 사단은 온 세상과 그리스도인이라고 공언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한다. 그 거룩한 책이 그의 길을 직접적으로 가로막고 그의 계획을 좌절시키기 때문에 사단은 사람들로 하여금 그 신성한 기원을 의심하도록 인도한다. 사단은 불경한 토마스 페인이 죽은 즉시 하늘에 인도되어 그가 세상에 살고 있었을 때 미워하던 사도들과 연합하여 세상을 가르치는 일에 종사하는 것처럼 미혹하고 있다. 사단은 그의 부하들에게 할 일을 분배해 준다. 사단은 그들이, 그들이 교만하고 교묘하고 노련하게 일할 수 있도록 훈련시키신다. 사단은 그들을 교활하고 교만하고 노련하게 일할 수 있도록 훈련시킨다. 그는 어떤 부하들에게는 사도들의 모양으로 나타나 그들처럼 말하게 하고 또 다른 부하들에게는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었던 악하고 비열한 자의 모습으로 가장하되 지금은 아주 신앙적인 것처럼 보이게 한다. 그는 가장 거룩한 사도들과 가장 비열한 무신론자 사이에 아무런 차이도 없다고 말한다.
그들 두 부류에 속한 자들로 하여금 같은 문제를 가르치도록 한다. 그것은 누구로 하여금 가르치게 하느냐 하는 것은 사단에게 중요치 않다. 오직 그의 목적만 성취하면 그만인 것이다. 사단은 페인이 세상에 있을 때 그와 너무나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그의 활동을 도왔기 때문에 자기를 그토록 신실히 따르고 그의 목적을 성취하는 데 힘을 다한 사람의 목소리와 필적을 모방하는 것쯤은 극히 쉬운 일이다. 페인의 작품은 작품의 대부분은 사단이 불러준 것을 그대로 받아쓴 것이므로 사단이 그의 천사들에게 페인의 감정을 그대로 살려 살아있을 때 그토록 신실한 자기의 종이었던 그를 후, 흉내내게 하는 것은 과히 어렵지 않은 일이다. 죽은 성도나 사도 또는 악한 자들로부터 온 것처럼 가장하는 이 모든 교훈은 바로 사단의 권세로부터 나온 것이다. 사단이 자기를 그토록 사랑하고 그토록 하나님을 미워했던 자가 지금은 거룩한 사도들과 영광의 천사들과 함께 있다고 말하는 것 사실을 우리 모두는 마음의 휘장을 걷고 명백하게 이해해야 한다. 사단은 모든 세상 사람에게 그대가 아무리 악한 짓을 한다고 해도 상관없다. 하나님이나 성경을 믿든지 믿지 않든지 마음대로 하라. 모두가 알다시피 믿지 않든지 마음대로 하라. 모두가 알다시피 하나님이나 성경을 믿든지 믿지 않든지 마음대로 하라. 모두가 알다시피 토마스 페인 같은 사람이 하늘에서 존경을 받고 있는 것이 사실일진데 그대가 어떻게 행하든지 하늘은 그대의 집이요 그대는 분명히 그곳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한다. 이와 같은 오류는 사람들이 하려고만 한다면 그 속까지 뻔히 들여다볼 수 있는 것이다. 사단은 타락한 이래로 그가 하려고 하는 일을 토마스 페인과 같은 개인을 통하여 이루려 하고 있다. 그는 능력과 거짓 이적을 통하여 그리스도인의 소망의 기초를 무너뜨리고 저들이 하늘로 향하여 가는 좁은 길을 비추는 태양을 말살하려고 있다.
그는 세상으로 하여금 성경은 영감으로 기록된 것이 아니라 한낱 이야기책에 불과한 것으로 믿게 하고 그 자리를 다른 어떤 것으로 대치시키려 하고 있는데 그것은 소위 강신술과 같은 것이다. 사단은 전적으로 그 자신에게 헌신하여 그의 지배 아래 있는 강신술을 매체로 하여 온 세상으로 하여금 그가 뜻하는 바로 믿게 하고자 한다. 그는 자기 자신과 그의 추종자들을 심판할 책을 어둠 속에 묻어버리려고 자신의 뜻을 내세우려고 하고 있다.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일개 평민에 불과한 존재로 나타내게 하기 위하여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던 군사들에게 돈을 주어 거짓 보고를 하게 했던 제사장들과 장로들처럼 이 어리석은 강신사들로 그리스도의 탄생과 죽음 그리고 부활 등이 별로 특이한 것이 아닌 것처럼 보이게 하려 한다. 예수님을 뒤로 제쳐놓고 저들과 저들 자신과 저들이 행하는 기사와 이적에 세상의 이목이 쏠리게 함으로 저들의 능력이 그리스도의 능력보다 훨씬 빼어난 것처럼 말하고 있다. 이렇게 하여 세상은 올무에 걸린 채 안전하다는 감언이설에 속아 일곱 재앙이 내릴 때까지 그들이 무서운 기만에 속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게 되는 것이다. 사단은 자기들의 계략이 이처럼 훌륭하게 성공하여 온 세상이 완전히 자기 올무에 걸려든 것을 보고 통쾌하게 웃고 있다.